네, 파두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이 바로 파두인데, 지금 아무래도 파두 주주 여러분들 제일 궁금한 거, 아무래도 딱 네 가지가 있겠죠. 자, 첫 번째, 어디서 팔아야 되냐? 네, 어디서 팔아야 되냐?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어디서 우리가 혹시나라도 손절을 해야 될지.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추매해야 되냐? 자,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들 아마 가장 궁금하실 거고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핵심적으로 매도 시점 잡아드릴 거고, 그리고 혹시나라도 손절을 해야 될 경우 손절 타이밍, 그리고 추매를 한다라고 하면 또 어디서 추매하면 될지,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중심적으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자, 그렇다면 혹시나 지금 시장에서 조금 괜찮은 종목은 없냐? 자, 이렇게 대표적으로 궁금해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네 가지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한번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이렇게 시장에서 자, 어떤 섹터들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나요? 자, 오늘 시장 반도체가 지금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자동차 부품 섹터들도 따라와주고 있고, 자, 이렇게 올라와주는 섹터들이 결과적으로는 뭐다? 이 지수 연계 테마주라는 거예요. 지수 연계 테마주들 자체가 결국에는 이 시장의 수급과 그리고 이 지수의 영향을 많이 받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인 측면에 있다. 자, 이 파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우리 반도체 섹터로 분류되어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신규 상장 시점에 이제 뭐 뻥튀기 상장이라는 뭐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자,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주가가 어쨌든 이렇게 뻥튀기라는 얘기 나온과 동시에 급락을 했잖아요. 그죠? 급락을 했다라는 말 자체가 이미 악성 매물대들이 전부 다 탈출하고 나갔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은 저점을 한번 형성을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 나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포인트, 자, 매도 자리를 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봐야 되냐면요. 결국에는 이 추세. 자, 이 추세를 봐야 되는 추세 같은 건 뭐냐? 바로 수급의 방향성입니다. 수급의 방향성. 자, 이 수급의 방향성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파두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 16,250원이라는 저점을 한번 형성을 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핵심은 저점을 높여 나가다가 처음에 만들었었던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럼 이 말은 뭐다? 아직 추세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예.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가 급하게 매도를 해야 될 이유는 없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수급의 진행 방향을 보기 위해서는, 자, 결국엔 수급이 뭐죠? 자, 수급은 돈의 유입과 그리고 이탈 유무라는 겁니다. 자, 일단 우선적으로 돈이 이탈됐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시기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한 음봉이 있느냐. 자, 중간에 여기 한번 나왔네요. 그죠? 그리고 그 이후로는 자, 여기와 여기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돈의 유입과 이탈을 생각을 한다고 했는데 음봉에 거래가 실린 것은 뭐다? 이탈이다, 이탈. 그리고 양봉에 거래가 실린다. 이거는 유입이라는 겁니다. 자, 유입이 된 구간과 이탈된 구간들을 체크를 한번 해보니까, 자, 파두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이탈된 부분들. 자, 여기서 이탈이 되었어요. 자, 이탈이라는 것은 어찌됐든 간에 악성 매물로 인해 주가가 빠지는 시점을 말하는 건데, 여기서 이탈이 되었다가 어찌됐든 간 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탈될 만큼 이탈되었다. 자, 그러고 거래가 실렸기 때문에 여기서 유입. 그리고 이거는 이탈이라기보다는 조정이에요. 조정. 위에서 물린 사람들 그리고 아래에서 산 사람들이 차익 매물을 위해서 사실상 물량을 던지는 구간인데, 어찌됐든 간에 다시 한 번 더 돌파를 시도를 했죠. 자, 이 저항대 라인에서 다시 윗꼬리 달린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이건 뭐다? 또 이탈. 자, 이쯤 됐었을 때는 상승할 것처럼 했다가 저항받고 이탈이 되었네. 그럼 주가 빠져야 되는데 여기서 이탈됐다라고 볼 수 있지만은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합니다. 거래 터졌죠. 자, 그러고 난 이후에 딱히 이탈된 흔적이 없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추세가 살아있다. 그리고 두 번째 뭐다? 이탈된 자금보다 유입된 자금이 더 많다. 자, 이 두 가지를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다음으로 살펴봐야 될 게 이 종목의 테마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테마인지를 보는 것만 확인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반도체, on-device AI부터 해가지고 CXL, 자, 그 다음에 뭐 AI, 자, 이런 이슈들이 끝날까요? 안 끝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추세가 살아있고 이탈보다 유입된 자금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는 핵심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테마인지만 알다 보면은 이게 끝날 테마가 아니면은 지금은 손절을 고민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야 될 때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에 자, 첫 번째로 어디서 팔아야 되냐. 자, 25,000원 라인 제가 선 꺼놨죠. 자, 이 자리가 거래가 실려있는 의미 있는 지지 저항 구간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1차적으로 비중을 줄이겠다라는 목표를 가지셔야 되고요. 혹시나라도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미 자, 바닥을 한번 다지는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미 지났죠, 타이밍이. 근데 그 다음에는 이 20일 이평선을 돌파를 해주고 그 이후에 다시 20선을 안착을 하는 타이밍. 자, 여기가 바로 뭐다? 추세 변곡 이후에 첫 번째 눌러주는 자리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 추가 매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됐죠? 첫 번째 목표가 25,000원 잡고 가시되 혹시나라도 우리가 이 추세가 바뀌는 구간은 이 생명선, 흔히 말하는 세력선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 25,000원 다시 돌파를 할 텐데 여기서도 또 마찬가지예요. 가까운 지지선, 저항선 여기를 뚫어준다, 안 뚫어준다에 따라서 추세가 바뀌거나 꺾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들이 이렇게 바뀌는 구간에서 우리는 대응을 하면 된다라는 건데, 자, 제일 중요한 건 뭐죠? 매일매일 주가가 바뀌잖아요. 그 말은 뭐다? 손절, 그리고 추매, 익절. 자, 이 구간도 매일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제가 이 영상에서 이렇다 저렇다 하는 거, 결국에는 지금 현 시점의 시세와 시장의 분위기의 기준이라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의 시세 변화와 분위기에 맞는 대응법, 이 부분들이 핵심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자, 이 배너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번호인데요. 자, 여기로 우리 파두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파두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바뀔 수 있는 대응법, 여기에 대한 부분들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남겨주셔가지고 혼자서 고민하시기보다 조금 확실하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 마지막으로 뭐 괜찮은 종목 없냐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자, 여기서 괜찮은 종목이라는 건 뭐죠? 자, 괜찮은 종목은 결국에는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저평가되어 있고 시장 트렌드 부합하고, 자, 그러면 끝난 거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저평가되어 있고 시장의 트렌드에 맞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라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